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외출을 할 건데요. 봄 웜의 정석 같은 이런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몇 번 쓰면서 지속력이 진짜 좋다고 생각했던 맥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인모드 썰, 그리고 제가 잡티 제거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 쭉 한번 풀어봤으니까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지금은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오늘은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맥 파운데이션을 써보려고 합니다. N12 컬러 말고 NC15 컬러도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은 저한테 살짝 어둡고 이 제품이 딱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덜어서 써야 되거든요. 근데 매장에서 구매하면 펌핑기를 같이 주시거나 아니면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약간 불편합니다. 펌핑기를 사지 않으면. 하지만 이 제품을 제가 썼을 때 진짜 피부 위에서 무너짐이 정말 없었거든요. 제가 스파츌라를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좀 지속력 높게 올리고 싶다, 그리고 좀 얇게 바르고 싶다 하면 스파츌라를 써주시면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스파츌라를 사용하면 얇고 균일하게 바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맥 제품이 지속력을 되게 좋게 만들어준다고 상세 페이지에도 써있거든요. 근데 맥에 대한 좀 뭐라 그럴까, 선입견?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메이크업 전문 브랜드다 보니까 그냥 일반인들이 사용했을 때 너무 매트하지 않을까? 피부에서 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뜨지 않을까? 이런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제가 처음 썼을 때 이 제품이 지속력이 되게 좋은데? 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날만 그랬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조금 더 써봐야겠다 하고 요거를 몇 번 써봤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진짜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었고, 그런데 제가 건성 피부잖아요. 물론 뭐 겨울에 썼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좀 날이 더웠다가 뭐 서늘했다가 이렇게 하는 정도라서 건조함이나 속건조 이런 것들이 1도 없어서 살짝 저는 놀랐습니다. 이렇게 1차로 21호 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은 컬러예요. 쉐딩. 제가 인모드 한 달 후기를 올리겠다고 인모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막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서 따로 올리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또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 인모드 효과 어땠냐 이런 또 질문이 올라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걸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오늘 좀 메이크업 하면서 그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인모드를 한 지 좀 됐잖아요. 이 이 영상 클릭해서 보시면 아실 테지만 어릴 때부터 이중턱이 있었어요. 턱만 살짝 턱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하면은 여기 턱살이 있긴 한데 이게 턱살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이렇게 밑으로 처지더라고요. 제 얼굴을 보면서 편집을 하니까 그런 것들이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약간 여기에 있는 불독살이랑 이중턱이 제일 고민이었거든요. 그때 하고 나서 2주 정도 멍이 갔어요. 정말 심한 멍은 1주 조금 지나서까지였고 잔잔하게 제가 멍 가리는 그 메이크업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게 멍을 가릴 수 있을 정도가 한 2주 정도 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멍이랑 이런 거 신경 쓰느라고 아 정말 이게 효과가 있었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멍이 이렇게 싹 다 가시고 제가 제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생기잖아요. 그럴 때 저는 확실히 이 이중턱이 좀 올라붙은 게 느껴지거든요. 지금도 아예 없진 않아요. 이게 한 3번 정도는 해야 내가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1회밖에 안 했잖아요. 그런데도 정말 스트레스를 받았던 이렇게 밉게 처지는 요 이중턱이 확실히 개선이 됐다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멍든 부분이 1도 아프지 않았고 그리고 시술을 할 때에도 개인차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따끔따끔따끔따끔 정도? 그 정도도 못 참으면 인생을 살아가지 못할 정도? <laughs> 그 정도의 아픔이었고 특히 이제 결혼이나 이런 걸 앞두고 계신 분들, 남자분들도 저는 이렇게 얼굴에 좀 살이 많다라고 하시면 인모드 추천드려요. 이 컬러는 제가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쓰잖아요. 손이 정말 잘 가요. 그리고 여기 컬러에 맞게 블러셔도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뭐 쓰지 할 때 딱 그냥 꺼내서 쓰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밑에 줄에 두 번째 컬러 봄 웜톤 분들 진짜 피치거베라 쓰기가 정말 좋아요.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막 쓸 수 있어요, 정말. 아 그리고 인모드 얘기하다가 잠깐 멈췄는데 인모드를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내가 이중턱이 되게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인모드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불독살이 고민이다 라고 하시면 해보시는 거 추천해요. 그리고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가지고 조금 더 위에 칠해줄게요. 이제 날도 좀 서늘해지고 하니까 이제 가을 겨울이면 시술받기 딱 괜찮은 시기인 것 같은데 그럴 때 이 컬러, 이 컬러랑 이 컬러 다시 한번 섞어서 눈 밑에도 살짝 해줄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잡티 제거하는 그것도 한번 해보고 후기를 따로 남겨볼게요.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어떤 것들이 불편한지, 뭐 생활하는데 불편한 정도 이런 것도 궁금하잖아요. 시술하고 나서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데이지크 마스카라. 저는 데이지크 마스카라가 지금까지 써본 마스카라 중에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번짐이나 이런 것들도 거의 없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게 브라운 컬러란 말이에요. 되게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쓰기도 좋고 컬링도 잘 되고 속쌍 눈에는 이 데이지크가 one pick입니다. 이렇게 삼각존 부분을 좀 안 채워줘서 살짝 띄고 뒷부분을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오늘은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 그러면 제가 <laughs> 블러셔를 거의 마지막쯤에 많이 하는데 자꾸 빼먹더라고요. 예뻐요, 이거 블러셔 컬러도. 제가 옆에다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조명을 하나 더 쓰고 있거든요. 완전 하얀 불? 그게 조금 더 컬러감이 잘 보이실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예쁘죠? 이거 블러셔 진짜 예뻐요. 눈썹은 에스쁘아, 그리고 이 블랙루즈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컬러를 좀 바꿔줄게요. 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좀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근데 밝은 머리를 하신 분들은 검은 눈썹이 약간 이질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깔끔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특히 염색을 하신 분들이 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쓰시면 조금 더 메이크업이 완성도 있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립만 바르면 되는데 립을 뭘 바르지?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이 에스쁘아 제품인데요. 이 제품, 이 제품 다 예쁜데 코넬리아 컬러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뭔가 베이스로 바르기에 딱 괜찮은? 이렇게만 발라도 사실 되게 분위기 있고 예쁜데 가넷을 같이 발라주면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살짝만 발라줄게요. 브러쉬로 살짝 경계만 풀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